이혼하자. 애는 내가 키울게.
오 년 전 결혼을 하고 딸 한 명 키우고 있었습니다. 재작년 갑작스러운 암발병으로 인해 몸도 마음도 무너졌습니다. 암 수술 받고 항암 치료로 힘들어하고 있을 때 남편은 같은 회사 직원과 바람이 났습니다.
이혼하자. 애는 내가 키울게.
그렇게 차갑게 떠난 남편은 그 여자와 바로 살림을 차렸습니다. 상황이 여의치 않아 아이를 데려올 수 없었지만 아이를 데려오기 위해 건강을 되찾으려 악착같이 일 년을 노력했습니다. 어느 날 전 남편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.
애 못 키우겠으니까 데려가.
그리고 다음 날 아무 말도 없이 딸을 저희 집 앞에 버려두고 갔습니다. 딸을 끌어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. 그 뒤 양육비 소송을 걸어 매달 백만 원씩 받게 됐고 친정 도움으로 딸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일 년 정도 지났을 무렵 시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. 전 남편이 교통사고가 나서 한쪽 팔을 잃고 중환자실에 있다고 합니다. 그 여자는 사고 후 연락두절이라고 하더군요. 옆에서 같이 듣고 있던 친정엄마가 전화를 가져가더니
자업자득이지요. 우리 딸 아플 때 그쪽 아들이 한 일 생각하면 아직도 자다가도 눈이 번쩍 떠집니다. 앞으로 우리 딸한테 연락하는 일 없었으면 하네요.
하는 겁니다. 저희 엄마가 잘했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